사실 코딩 프로그램을 1년 반 동안 진행하면서 사실 코딩을 배운 적이 저는 없어요. 한 번도. 근데 이번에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점점 코딩을 알아가는 게 제 자신으로도 느껴져서 좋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
맞아요. 아, 별꿀 예쁘네.
저는 시즌1에도 지원을 해서 너무 아쉬워서 시즌2에도 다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그냥 해야겠다. 그래서 그냥 또 다시 지원했어요.
마인크래프트 에듀크리에이터 아카데미 시즌2를 같이 하게 된 마코입니다.
아주 열심히 할 거예요.
마코님이 굉장히 압도적인 승리를 했네요.
말없이 하니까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
지금 마크에크 에듀크리에이터 촬영하러 왔어요. 저는 누나와 함께 키즈 크리에이터 아롱다롱TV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고 고무장갑.
잘한 것 같습니다. 이 박자도 잘 탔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저 삼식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1등이에요.
1등이에요?
꼬리!
오, 삼식! 자, 삼식님 1등 한 칸, 한 발의 차이로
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
아, 비밀로 해주세요. 약간 부끄러우니까. 선생님, 저 두 번째로 입학한 것 같은데 졸업이 안 되나 봐요, 코딩은. 이번에는 꼭 졸업을 할 겁니다. 서넹입니다.
저는 상민 선생님. 닭들이 떨어집니다. 준비하세요.
아무것도 안 걸렸다.
아, 나 멀미 난다.
안 돼, 멀미 걸렸다.
끝까지.
세 칸인가, 제발 세 칸인가. 6, 4, 24. 6, 1은 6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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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솔직히 좀 재밌었다.